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트위스티드 원더랜드 드디어 8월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확인해봅시다. 8월 초에는 7월에 이어 하트라뷸 픽업 소환이 진행되며 강화합숙 하트라뷸 편 제2탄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는 별의 소원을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고 8월 말에는 메인스토리 5장 전편이 나올 예정입니다. 먼저 8월 초의 일정입니다. 하트라뷸 픽업과 함께 합숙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이 이벤트는 지난 하트라뷸 합숙 이벤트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되며 리들, 케이터, 트레이를 효율 좋게 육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트레이 픽업 소환이 진행 중이며 이후 픽업 소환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8월 중순에는 별의 소원을 이라는 이벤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정말 예상치도 못한 이벤트 소식이었는데요. 이 이벤트에서는 기간 한정 스토리와 리즈믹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이벤트에서는 별 보내기 의상을 입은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SSR 등급으로는 듀스가 미리 공개되었으며 그 외의 캐릭터로는 이데아, 오르토, 트레이가 공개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이벤트 발표를 보고 아, 내 돌은 이제 끝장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8월의 마지막에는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인스토리 5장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5장의 타이틀은 미모의 압제자. 압제자라고 하면 별로 쓰이지 않는 단어라서 대강의 느낌적인 느낌만 전해져 오는데요. 그냥 폭군 혹은 독재자 그 정도로 생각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5장의 전편과 함께 루크의 SSR 카드도 추가가 됩니다. 추가 기념으로 픽업 소환도 같이 개최가 되는데요. 저는 여기서 또 탈탈 털릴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8월 업데이트 일정을 알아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